안녕하세요. 오늘은 혈육의 죽음을 다루는 작품 세 번째 시간 박목월 작가님의 하관이라는 작품을 같이 보겠습니다. 아, 쌤이 먼저 좀 필기를 해두었고요. 첫 번째 문장부터 들어갈 건데 이것도 이제 혈육의 죽음을 다루는 작품이잖아요. 여기는 이제 아우가 아우가 죽었어요. 그거를 명확하게 알 수 있어요. 이 시에서 형님 이러는 그 아이의 아우, 아우의 우, 그 말, 말이 들리거든요. 그러니까 환청인데. 어. 자, 이 작품의 그 첫 문장부터 와, 제가 정말 좋아하는 시입니다. 첫 문장과 마지막 문장이 심금을 울려요. 선생님에게 죽음의 이미지란 박목월의 하관시예요. <laughs> 여러분은 죽음의 이미지를 어떻게 가지고 있어요? 뭐 저승사자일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어, 뭐 검은 옷을 떠올리는 학생들도 있을 거고. 그런데 이제 이 작가님은 관을 내리는 거. 여러분 이제 관 내리는 거 본 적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관을 이렇게 무덤을 만들면 땅을 파가지고 어, 여러분 파묘에서 봤을 수도 <laughs> 있어. 이게 그, 그 알지? 이게 네모나게 이렇게 관이 들어가 있단 말이야. 어. 그럼 그 관을 내릴 때를 하관한다 한단 말이야. 제목에서부터 죽음의 그 죽음을 다루는 시겠구나라는 생각을 할 수 있었을 겁니다. 자, 첫 번째 문장. 관이 내렸다. 자, 관이 내렸다. 평서형 어미로 되어 있네요. 죽음을 다루는 시지만 굉장히 담담한 어조로 감정을 절제하고 있구나라는 느낌을 받으셔야 되고요. 내렸다라고 하니까 과거 형태의 어미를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화자가 관이 내려가는 장면을 봤던 기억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아우의 장례식을 했던 거지. 그래서 아우가 장례식을 했을 때의 그 풍경, 그거를 묘사하고 있는 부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이게 하관이란 뜻이지. 관이 내렸다. 하강적 이미지 쓰였고요. 쌤이 여기 어, 연두 색깔 형광펜 칠해놨어요. 하강적 이미지. 두 번째 행. 깊은 가슴 안에 밧줄로 달아 내리듯. 왜냐면 관을 내릴 때 있잖아. 관을 이렇게 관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 안에 이렇게, 이렇게 끈을 매다, 매단단 말이야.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사람이 이렇게 붙들고 있어. 이러고 이렇게. 음. 하나하나 이제 관을 조금 조금씩 내린단 말이야. 그래서 밧줄이 관에 묶여 있습니다. 그럼 얘도 하강적 이미지지. 그리고 뭐뭐 드시니까 직유법. 굉장히 비유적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주여, 용납하소서. 기도하는 듯한 어조, 굉장히 경건함을 주죠. 그리고 또 담담한 그 어조랑 또 어울려. 내렸다. 용서하소서. 그렇죠? 이제 아마 좀 기독교식 그런 장례를 하셨나 봐. 그리고 호격조사가 쓰였어요. 주여 하고. 자, 호격, 호격조사는 아, 야, 이시여 혹은 중세문법의 호격조사 하까지. 이걸 우리가 사람의 이름을 부를 때 쓰는 표현법 돈호법이라 그러죠. 그래서 이렇게 돈호법이 있으면 영탄적 어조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영탄적 어조는 큰 개념이니까.
자, 그리고 머리맡에 성경을 얹어주고, 그래서 여기 보면 종교적 시어에 어, 아쌤이 어, 이거 성, 용, 주여 용납하소서 뭐 이런 거, 성경 이런 게 종교적 시어가 될 거예요. 음. 나는 자, 나라고 표면적 화자가 드러나고 나는 옷자락에 흙을 받아 좌르르 하직했다. 자, 이게 좌, 그 하직했다는 뜻이 뭐냐면 쌤이 여기 적어놨어. 어, 여기 볼까? 여기. 자, 하직했다는 거는 뜻이 두 가지예요. 일 번은 아, 뭐 이만 하직 인사 올리겠습니다. 뭐 이런 말 들어봤어요? 음, say goodbye, 작별을 고했다라는 의미도 있고요. 두 번째가 흙을 아래로 떨어뜨렸다라는 의미도 있어요. 그러니까 얘는 중의적으로 쓰인 거지. 왜냐면 진짜로 이제 관을 내리고는 내려서 흙을 덮는 장면을 묘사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중의성이 드러나는 시어다라는 걸 확인해 주시고요. 여기 자, 쫘르르 있잖아. 음성상징어잖아. 그러면 동생의 관을 묻는 그 마음이 어떻겠어? 얼마나 슬프겠어. 그거를 아우 나는 슬퍼 죽을 것 같아 라고 직접적으로 표현하지 않아요. 시인은. 그게 시인이야. 그럼 어떻게 표현해? 좌르르라는 음성 상징어를 통해서 감각적으로 표현한다는 거예요. 그럼 슬픔을 감각적으로 표현한다는 거를 좀 자세히 알아봅시다. 이쪽 보세요. 시어 좌르르. 보면 무너져 내리는 슬픔을 객관화한다라고 하는데 이걸 왜 객관화한다고 이야기를 하냐면 이게 마, 흙이 무너지는 모습이잖아. 사실 내 마음도 무너질 거 아니야. 그러면 흙이 살짝 아니면 살포시 하직했다. 이러면 시가 좀 안 맞지 않아? 나 지금 동생이 죽어 슬픈데 내 마음이 살포시 슬쩍 뭐 요런 느낌이면 안 좋잖아. 내 마음 막 짜르르르르르 굉장히 큰 양으로 정말 무슨 막 어, 쓰나미에 이렇게 막 바위 무너지듯이 좌르르 하직했다. 즉, 내 마음이 어느 정도로 이 슬픔이 무너지고 있는지를 표현해주는 어떤 정도의 표현이라는 거예요. 그죠? 어느 정도로 내 마음이 무너지는지를 보여준다. 두 번째, 이게 그 감정의 깊이를 나타, 나타내준다는 거지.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슬퍼 죽겠다라고 하지 않고 이렇게 돌려 말하는 거지. 그래서 흙이 좌르르 하직했다라고 표현함으로써 내 마음이 얼마나 크게 무너지는지를 감정의 깊이를 좀 절제시켜서 보여줄 수 있다. 음. 자, 그리고 삼 번 죽음을 이 화자가 어떻게 인식하는지 죽음에 대한 화자의 현실 인식을 보여줄 수 있어요. 왜냐면 이걸 감각적으로 인식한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좌르르는 음성상징어잖아요. 그 중에서도 어, 의성어야. 소리를 흉내내는 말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느끼는 어떤 죽음에 대한 그 인식, 그거를 청각적으로 표현했다는 거야.
그죠? 자, 사 번. 이별을, 이별의 서러움을 실감나게 표현한다. 자, 이게 왜 실감난다는 말이 되냐면 음성상징어를 쓰면 생동감을 주고 눈앞에 지금 이 장면이 펼쳐지는 듯한 그런 그 시각적 이미지를 묘사해 준단 말이야. 그래서 음성상징어를 썼기 때문에 생동감을 준다라고도 표현할 수 있어요. 이거는 많은 시에서 적용될 수 있는 거니까 어, 좀 지금 잘, 아, 요럴 때 이렇게 시를 이렇게 선지에서 해석, 해석할 수 있구나. 이걸 받아들여 주시면 앞으로도 모의고사 볼 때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다음 연으로 갈까요? 그 후로, 이, 이, 그 후라는 건 뭐야? 장례식 후로 이 말이죠. 그를 꿈에서 만났다. 그가 아우예요. 꿈에서. 그럼 이 꿈은 뭐겠어? 이 꿈은 바로, 음, 어, 아우를 만나게 되는, 만나는 공간 혹은 매개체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꿈에서 만나는 거야. 실제에서 만나는 게 아니라 우리 앞에서 뭐 은수저 혹은 정지용의 유리창 같은 거에서는 뭐 내가 밥을 먹다가 아니면 밤에 그 새까만 밤이 비치는 유리창을 바라보다가 내 죽은 혈육을 어, 어떻게 보면 만납니다. 어, 환시를 봅니다. 그런데 이 작품에서는 꿈에서 만나게 되는 거야. 근데 거기서 아우라는 거 어떻게 알아보냐면 아우의 외양을 묘사해 주거든요. 자, 관형을 볼까요? 턱이 긴 얼굴이 나를 돌아보고. 아우라는 걸 백 퍼센트 아는 거야. 아, 아우가 실제 좀 턱이 길었나 보지? 나를 돌아보고 아우가 말한다. 형님. 아우, 막 환청처럼 들리는 거지. 자, 오냐 하고 대답했어. 근데 이게 내가, 내가 그냥 대답한 게 아니다? 내가 그냥 대답한 게 아니라 이거 부사어 볼까요? 전신으로. 그러니까 온몸으로 막 아우야 막 이렇게 막 대답했다는 거야. 그지? 그러니까 너무 반가우니까, 절실하게 반가우니까 애절함을 어, 심화시키는 거죠. 그래서 정서 심화. 자, 그래도 그는 못 들었으리라. 자, 리라. 자, 추측. 추측하고 있어요. 추측하는 어미다. 그러니까 자신, 그러니까 확실히 알지는 못한다는 얘기지. 왜냐면 죽은 사람하고 소통하고 있으니까 꿈에서. 그래서 그는 못 들었다는 게 어, 뭘, 나, 뭐를 말해주냐면 이승과 저승 사이에는 거리감이 있다는 거야. 그 단절되어 있는 어떤 거리감. 그래서 이승과 저, 저승 사이의 어떤 거리감과 그런 단절감을 화자가 꿈에서 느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아우가 진짜 죽었구나 라고 재인식하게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슬, 더 슬픈 거야. 장례식하고 왔다고 뭐 어제까지 살아있던 사람이 갑자기 죽었다는 거 뭐 받아들이기 어렵잖아요. 근데 꿈에서 만나니까 소통이 안 되네. 아우의 목소리는 들리는데 내 목소리는 아우에게 닿지가 않는 거야. 그러니까 소통이 안 되는 거지. 자, 그래서 그 다음에 나오는 이 이제, 아, 이런, 이런 이제, 이런 시간부사는 너무 막 이제부터 <laughs> 집중해야 돼. 왜 이제 엔터. 너의 음성을 엔터. 나만 듣는, 아, 이 보조사 봐. 나만만만 이 슬픈 보조사. <laughs> 나밖에 너의 관, 환청을 못 들어. <laughs> 너가 죽어가지고 나만 듣는 여기는. 자, 그러면 여기는 어디야? 이 여기도 바로 이승인 거지. 그래서 여기도 이승. 여기는 눈과 비가 오는 세상. 그래서 여기 보면 여기 뒤에 오는 세상, 또 뒤에 오는 세상, 이것들이 다 이승을 뜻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살아있는, 화자가 있는 공간이라는 이야기죠. 근데 여기를 이렇게 표현한다? 눈과 비가 오는 세상이라고. 내가 꿈을 꾸던 그날 밤에 눈이 오든 비가 오든 했겠지. 혹은 자연현상이잖아요. 그 지옥이나 뭐 천국 이런 게 어, 저승? 저승에서는 눈이랑 비가 안 올 거 아니야. 과학 법칙이 적용이 안 되니까요. 그러니까 정말 감각적인 표현인 거야. 너는 죽고 나는 살았다라는 그 어떤 단순한 팩트를요. 이제 너의 음성을 나만 듣는, 여기는 눈과 비가 오는 세상이라고 표현한다는 거죠. 과학 법칙이 적용되는 바로 이곳, 이 바로 이 이승, 죽은 아우와는 소통될 수가 없는 공간이라는 걸 화자가 재인식하고 있는 겁니다. 하강적 이미지를 쓰고, 어, 그리고 이게, 그러니까 눈과 비가 온다는 얘기가 눈과 비가 내려온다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하강적 이미지로 해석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눈이랑 비가 주는 이미지가 있어. 이거는 어, 아, 이 부, 시적 분위기상 막 눈싸움하자 신난다 이런 느낌이 아니잖아요. <laughs> 그래서 아우를 잃은 슬픔이라는 이 화자의 정서를 좀 심화시켜주는 자연물. 그리고 이 아우를 잃은 이 화자가 아마 좀 울지 않았을까? 음. 어떤 슬픔과 눈물 뭐 이런 거를 좀 연상하게 해주지 않아요? <laughs> 어, 어. 그래서 그렇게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음. 자, 슬픔이나 눈물을 연상, 아, 이걸 눈물로 바꿔주면 더 정확하겠다. 음. 자, 눈물과 슬픔을 연상하게 한다. 자, 그리고 다음요. 너는 어디로 갔느냐? 이 너가 바로 아우죠. 이 갔느냐 의문형어인데, 어, 사실, 아, 근데 이거 설의법 이거 X, 이건 빼야겠다. 해석의 영역이 있으니까. 어, 그 너는 어디로 갔느냐라고 하면서 계속 이제 나는 계속 말을 거는 거야. 아우야, 넌 지금 어디 있느냐? 계속 말을 거는 거야. 근데 뭐 말을 건네는 방식으로 말을 거는데 아우가 대답 못 할걸? 어, 아까 그 윗 연에서도 소통이 안 됐잖아요. 보러 갈까요? 그 어질고 안쓰럽고 다정한 눈짓을 하고, 자, 그 어떤 동생의 특성이 이랬나 봐. 음, 더 슬퍼. 동생이 막 되게 좋은 동생이었나 봐. 형님, 다시 불러요. 위에 있던 시어의 반복이네요.
그럼 당연히 운율가 만들어지고, 음. 부르는 목소리는 들리는데 내 목소리는 미치지 못하는, 나는 너의 목소리를 듣지만 내, 내가 너에게 대답하는 오냐 뭐 이렇게 아까 대답했잖아요. 그게 아우한테 들리지가 않아. 왜? 소통 불가능, 거리감, 단절감 때문에 저승과 이승이 이제 구별되는 거예요. 음. 다만 여기는 아까 이제처럼 집중 집중, 자, 정서를 집약해주고 독자의 집중도를 확 높여주기 위해서 시행을 짧게 끊고 있어요. 호흡을 짧게 끊고 있어. 아, 자, 그래서 열매가 떨어지면 하강적 이미지 다시 나오죠. 툭 하는 소리가 들리는 세상. 아, 쌤이 이 문장 진짜 좋아한다. 왜냐면 어떻게 보면 뉴턴의 사과 같은 거잖아. <laughs> 과학 법칙이 적용되는 세상인 거야. 우리가 사는 이 이승에는 과일이 떨어지면 툭 하는 소리가 들려요. 과학 법칙이 있다고. 이게 우리가 사는 세상이라고. 하지만 아우가 있는 곳에서는 소리가 들리겠냐고. 그러니까 나는 끊임없이 소리를 내지만 이승에서 벗어난 그 아우가 존재하고 있는 이 저승이라는 공간에서는 소리가 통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는 그, 세, 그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툭 하는 소리, 생명체가 떨어지면, 열매가 탁 떨어지면 아우의 죽음을 연상하게 하죠. 되게 아득한 거리감을 느끼는 거야, 이 화자가. 툭 하는 소리를 나만 듣겠지. 그래서 이 툭 하는 소리가 되게 짧은 소리라는 거잖아요. 그지? 아마 비도 오고 이러는데 막 툭 이렇게 소리가 들리는 거지. 음. 그래서 아, 어, 이 사람은 이 화자가 느끼는 어떤 현실의 허무함, 쓸쓸함, 삶의 쓸쓸함. 동생이 먼저 죽는 거는 좀 슬프잖아. 원래 나이가 많은 사람이 <laughs> 먼저 죽어야 되는데. 그래서 이 현실의 어떤 적막한 소리나 삭막한 소리를 들으면서 이 화자의 정서가 심화되고 있는 거죠. 그죠? 여기 이제 청각적 이미지를 통한 정서를 심화하는 부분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아까 눈과 비가 오는 세상은 시각적으로 정서를 심화했다는 거지. 그래서 이승을 묘사하고 있는 세 가지 단어가 있어요. 여기, 그리고 눈과 비가 오는 세상, 그리고 또 열매가 떨어지면 툭 하는 소리가 들리는 세상. 요렇게 음, 이승을 표현하고 있네요. 자, 요 작품은 어, 되게 종교적인 어조가 드러나고, 이거는 이제 앞에 은수저랑 유리창은 자식이 죽은 건데 이거는 이제 형제가 죽은 거예요. 이제 이어서 쌤이 이제 제막메가도 어, 제막메가도 준비를 했는지, 어, 제막메가가 없구나. 아, 쌤, 제, 쌤이 제막메가를 올려놨다. 어, 제막메가 검색해보세요. <laughs> 십구채한가 제막메가가 있는데 신라시대, 신라시절의 노래잖아요. 근데 거기서도 누이가 죽어요. 그리고 거기는 불교야. 어, 어, 여, 여, 어, 여기, 어, 오타다. 종교적인. 음.
거기는 불교예요. 제막메가는 월명사 시인이 스님이었거든. 그래서 그게 공통점이야. 형제가 모두 죽고 시를, 그런 부정적인 현실을 인식하면서 시를 썼다는 거. 그리고 어, 이 작품은 하관은 기독교적이고 그리고 제, 제막메가는 불교적이라는 거. 근데 하지만 차이점이라는 거는 제막메가는 미타찰에서 다시 만날 날을 기다리면서 나는 열심히 도 닦으면서 그날을 기다리겠다라고 시가 끝나요. 그러니까 미타찰이라는 재회의 공간에서 만날 것을 기대하면서 종교적으로 극복하려는 의미가 있어요. 우리가 이거를 종교적 승화라고 하죠. 종교적 승화. 근데 이 작품에서는 어, 이승과 거, 저승 사이의 거리감이 너무나 큰 거야. 그러니까 아주 아득하게 아주 단절된 거야. 그래서 완전히 단절되었다고 느끼기 때문에 재회를 소망하고 있지 않아요. 괜찮아? 응. 그래서 앞에 있는 유리창이나 은수저 이런 것도 어느 정도 들창이나 유리창을 통해서 어떤 이승의 세계와 저승의 세계가 어떤 경계선을 두고 유리창과 들창이라는 경계선을 두고 소통을 하기는 했어요. 결국엔 단절되긴 했지만 죽은 사람이 살아올 수는 없으니까. 그런데 이 하관이라는 작품은 어떤 연결을 하고자 하고자 노력했지만 끝내 연결이 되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좀, 좀 허무하게 죽은 거지. 여기서 지금 열매라고 표현하잖아요. 열매가 그렇게 강하지 않잖아. 호랑이가 떨어지면 이러지 않잖아. 왜 하필이면 열매가 떨어진다고 표현을 했겠어, 시인이. 되게 덧없이 떨어지는 좀 힘없는 자연의 어떤 자연물, 이 열매인 거죠. 그러니까 툭 떨어진다는 게 그냥 뭐 덧없이 한순간에 그냥 조그마한 소리만 내면서 떨어지는 거잖아. 열매는 조그맣잖아요. 툭 이렇게. 그러니까 사람의 목숨도 그 뭔가 허망하게 툭 하고 이제 떠날 수 있다는 거지. 그래서 아이, 이 아우가 좀 갑작, 좀 갑작스럽게 죽으면서 어떤 이 화자가 느꼈던 어떤 서, 슬픔을 되게 절제해서 표현해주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되게 어떻게 보면 인간의 보편적인 슬픔이죠. 음, 누구나 이렇게 누, 가족을 잃으면 슬프잖아요. 그런데 이 시인은 굉장히 담담하고 절제된 목소리로 표현을 하고 있거든요. 이거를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이렇게 얘기해. 특징 사색적. 이 사색적이라는 거는 관조적이랑 좀 비슷해요. Another level인 거야. 죽음이라는 굉장히 커다란 어떤 슬픔을 어떻게까지 확장하는 거지? 어떤 개인의 슬프, 개인의 깊은 슬픔을, 슬픔을 되게 철학적으로, 철학적으로 사색한다는 거예요. 사색은 생각한다는 얘기잖아. 철학적으로 사색한다는 얘기. 그래서 더불어서 이제 사색하면 좀 깊게 생각한다는 거잖아. 그래서 어떤 삶과 죽음의 어, 인식, 뭐 의미를 성찰한다. 이렇게 표현해 볼게요. 아, 그리고 얘를 이렇게 잘라줘야겠다. 죄송. 자, 이렇게 사색적이라 그러면 되게 성찰한다는 얘기잖아. 되게 성찰. 사색 자체는 성찰적이라 비슷하게 하고 삶과 죽음의 의미를 성찰한다 그랬을 때 한 번 더 가는 거야. 왜? 이 시는 담담해. 그리고 감정을 감정을 절제해. 그러면 어, 어떤 말도 할 수 있다? 관조적이다. 그래서 어떤 부정적인 현실을 한 걸음 좀 멀리 떨어져서 좀 객관, 현실을 좀 객관화한다? 현실을 객관화할 수 있는 어떤 담담하고 멋진 자세. 이거는 진짜 성숙한 거야. <laughs> 선생님도 이렇게 관조적으로 살지를 못해요. 그래서 하강적 이미지를 반복적으로 사용하면서 여기 한 네 번인가 나오지 않았어? 아, 다섯 개구나. 하강적 다섯 개. 그래서 이 다섯 가지를 반복 사용함으로써 반복 사용함으로써 죽음을 형상화한 거. 죽음의 이미지를 하강적, 하강적 이미지로 형상화한 그런 시인의 감각적인 어떤 이제 시작의 방법이 드, 이렇게 도드라지는 아주 멋진 시였습니다. 자, 그래서 박목월의 하관을 같이 보셨고요. 우리는 이제 네 번째 시간에서 다시 만나도록 해요.